안녕하세요. 개발자 퇴사 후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있는 뉴벤쳐 채널의 박경석입니다. 저는 지금 포르투갈의 리스본부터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까지 총 613km의 여정인 순례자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지금 그 포르투갈에 있는 코임브라라는 지역에 있고요. 오늘도 한 30km 정도를 걷기 위해서 떠나기 전에 모든 준비를 마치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근 8일 동안 계속 걷고 있거든요. 하루에 적게는 한 26km부터 많게는 36km까지도 걷고 있어요. 거의 하루 평균 한 7시간에서 8시간을 지금 걷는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평지만 걷는 게 아니라 산길도 올라야 되고 흙밭도 걸어야 되고 그러거든요. 이게 진짜 진짜 힘든데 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걸어보는 게 뭐 운동도 되고 도움도 되고 하겠지만 이걸 매일 하려니까 이게 진짜 몸에도 무리가 많이 오고 진짜 무지하게 힘듭니다. 제가 심지어 지금 양쪽 두 발목이 좀 좋지 않은 상태예요. 그럼에도 저는 오늘 다시 걷는 게 그렇게 두렵지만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게 걸으면서 아, 내가 뭔가 얻고 있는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걷는다면 그걸 또 얻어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걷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걷다가 알게 된 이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시간 동안 걸으면서 얻게 된 그 한 가지는 바로 고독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 여행을 왜 하고 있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전달을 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이 여행을 왜 떠나게 됐고 이 여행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지도 같이 소개를 드렸었어요. 만약에 안 보신 분이라면 여기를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여행의 의미에 대해서 짧게 다시 리마인드를 해보자면, 저는 인생을 살면서 마주한 되게 많은 도전에서 회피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좀 이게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좀 긴가민가한 어려운 도전을 주어주고, 제가 스스로 달성하는 과정이나 그 결과를 통해서 아, 내가 앞으로 다른 걸 하더라도 잘할 수 있겠다 라는 마음을 갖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이 여행을 떠나게 됐죠. 그래서 이 여행을 저에게 도전으로 주어준 겁니다. 사실 그냥 여행이었으면 그냥 유럽 여행을 하지 이렇게 바보같이 걷고 있진 않을 거잖아요. 뭐 이런 이유 때문인지 저는 뭔가 처음부터 이 길을 좀 제가 혼자 스스로 걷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다른 순례자들은 숙소에서 모여서 같이 걷거나 이렇게 해서 여정을 함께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순례자 한 2일 차에 이런 제안이 왔음에도 제가 여행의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제 목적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나는 이런 이유로 좀 혼자 걷고 싶다 라면서 고마웠던 제안을 좀 거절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계속 혼자 걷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아무도 없는 시골길에 간혹 사람이 한 10명 살까 말까 한 되게 작은 도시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길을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을 혼자 걷는 겁니다. 진짜 걷는 동안 만나는 사람이 한 3명에서 4명 정도인 날이 더러 있어요.
그리고 제가 되도록이면 음악도 잘 안 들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걸으면 진짜 엄청나게 큰 고독이 찾아옵니다. 그 영화에서 바이러스 같은 것 때문에 지구가 멸망하고 이 세상을 혼자 떠도는 그런 사람처럼 주변에 소음이 바람 소리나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소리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몸까지 엄청 힘든 상황이죠. 처음에는 이제 이런 고독이 찾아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지금까지 살면서 경험해 본 적이 없는 너무 덩치가 큰 고독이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루틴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다시피 나름 명상도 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도 하고 이런 노력들을 했지만 제가 이 마주한 이 고독은 너무나도 거대했습니다. 근데 또 시간은 약인지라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고독에 익숙해지면서 제 생각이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전체적인 메커니즘은 제가 명상을 할 때와 비슷한데 그 힘들고 조용한 그 길을 계속 걷다 보니까 어느새 제 포커스가 눈앞에 보이는 것에서 제가 가진 생각 쪽으로 옮겨가더라고요. 이 점점 내면의 세계에 빠져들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감정이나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됐습니다. 어느새 제가 이 고독에 적응을 하고 이 고독을 좀 즐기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때 우리 가족을 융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좀 흔한 가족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 저희 가족이 사이가 나쁘진 않은데 왠지 융합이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을 항상 많이 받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진짜 어느 하루는 걷는 진짜 7시간 내내 이 생각만 한 적이 있어요. 우리 가족은 융합이 어렵다. 왜 우리 가족은 융합하기가 어렵지? 나는 왜 우리 가족 융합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 우리 가족을 융합시키기 위한 어떤 노력이 필요하지? 그럼 각 구성원별로 어떤 솔루션을 주어줘야 되지? 이런 식으로 대화를 진행해 봐야 되나? 근데 이렇게 대답하면 난 어떻게 대답해야 되지? 하면서 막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진짜 말 그대로 꼬꼬무였습니다. 꼬꼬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런 질문들이었는데 평소라면 그냥 적당히 고민하다가 아 몰라 하고 끝나야 할 문제에 제가 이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엄청 깊고 엄청 많은 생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아 생각은 정말 하면 할수록 좋은 거구나 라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 문제에 있어서 저에 대한 문제가 없거나 되게 사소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점점 더 깊게 들어가고 점점 더 저에게 질문을 해보다 보니까 아 이건 분명히 내 문제일 수도 있겠다 싶은 부분도 존재를 하더라고요. 전 이게 정말 신기했어요. 평소의 생각과 평소의 사고로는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했을 텐데 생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아 여기서 내 잘못들도 나오게 되고 내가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다 라는 생각까지 확장이 되더라고요. 제가 이런 생각을 해냈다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제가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방법을 써보는 게 어떨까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잠깐만, 그러면 이런 걸 가지고 가족 구성원을 융합시켜주는 어떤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사업 같은 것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막 하는 생각까지 들면서 평소에는 해보지 못했던 생각들이 정말 무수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펼쳐내는 저 자신을 보면서도 아, 내가 지금까지 마주했던 고독은 되게 작은 거였구나 싶었습니다. 내가 스스로에게 주어지는 이런 시간들이 되게 중요한 거였고 일상생활에서 더 필요한 거였구나 싶은 생각도 같이 들더라고요. 이런 고독은 나를 좀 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미처 정리하지 못하고 넘어갔던 생각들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도 함께 주면서 앞으로 이것들에 대해 내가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이런 계획을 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온전히 제가 저를 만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런 고독을 알게 되면서 머리가 좀 멍해졌던 순간들도 있습니다. 제가 걸을 때 노래를 아예 안 듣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걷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아, 이제 고독을 좀 마주해 봐야겠다 싶은 생각에 이어폰을 제 귀에서 이렇게 뺐습니다. 그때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아, 지금까지 내가 혼자 보낸다고 생각했던 시간들이 진짜 나를 마주하는 시간들은 아니었겠구나 싶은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진짜 고독을 마주하는 시간은 내가 혼자 보내는 시간과 개념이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SNS나 책을 통해서 나 혼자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 넷플릭스도 보고 책도 읽으면서 혼자 시간을 보내기 위한 노력들을 적잖이 한 편입니다. 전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아, 난 혼자 스스로 시간을 잘 보내고 있어. 난 나와 굉장히 친해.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걸으면서 진짜 고독을 마주하고 나니까 이렇게 보냈던 시간들이 진짜 나에게 집중했던 시간들이 아니라 그저 나 이외의 다른 컨텐츠에 집중했던 시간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고독을 위해서 제가 듣고 있던 이 노래를 빼버렸잖아요. 물론 혼자 이렇게 영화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이런 시간들이 인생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매일 고독에 빠져서 매일 이런 생각만 하고 살 수 있겠어요. 하지만 제가 개념이 혼재되어 있던 것처럼 혼자 잘 노는 것과 스스로를 마주하는 것은 엄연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꼭 분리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개념이 혼재되어 있지 않은지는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오랜 시간 걷다가 마주한 고독에 대해서 느낀 점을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일상생활을 살면서 제가 이렇게 마주한 고독처럼 엄청난 고독을 마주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일 거예요. 하지만 진짜로 고독을 마주하고 나를 마주해야 되는 시간이 무조건 필요하다는 건 변함이 없을 겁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남은 이제 수많은 걸어야 될 날들에서 최대한 고독과 저 자신을 마주해보려고 합니다. 이 여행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을 해 있을지 저는 진짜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저 스스로.
여러분도 많이 어렵겠지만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이런 고독을 마주할 수 있는 시간들을 줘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루에 1시간 정도 그냥 핸드폰을 두고 아무것도 갖지 않은 채로 동네 한 바퀴라도 걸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아마 일상생활에서 느끼던 고독보다 훨씬 더 큰 고독을 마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다시 한 8시간 정도 걸어서 다음 도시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니지, 8시간 동안 고독을 마주하면서 다음 도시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